화산 앞에서 도망치는 법, 싸우지 않고 관계를 지키는 지혜. 인간은 적응하는 존재다. 아니, 적응해야 하는 존재다. 자연 앞에서 그랬듯 관계 앞에서도 그렇다. 화산이 폭발할 때 사람은 맞서 싸우지 않는다. 이유를 따지며 화산 앞에 서지 않고 논리로 설득하려 들지도 않는다. 그저 한 가지를 안다. 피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아주 멀리 도망가야 한다는 것. 인간관계에도 화산의 순간이 있다. 특히 배우자 관계에서, 특히 아내가 영문도 모를 분노를 쏟아낼 때가 그렇다. 물론 이유는 있다. 말하지 않았을 뿐, 쌓였을 뿐, 스스로도 정리되지 않았을 뿐이다. 그러나 이유의 존재가 지금의 폭발을 멈춰주지는 않는다. 이때 많은 사람은 실수한다. 왜 화가 났는지 묻고 무엇이 논리적으로 잘못됐는지 설명하려 든다. 이는 화산 앞에서 지도를 펼치는 일과 같다. 맞을 말일 수는 있어도 살아남는 방법은 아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은 필요 없다. 관계에는 승자가 없다. 필요한 것은 싸우지 않고 넘어가는 방법이다. 방법은 단순하다. 첫째, 거리를 둔다. 물리적이든 말의 거리든 감정의 거리든. 일단 분출의 반경 밖으로 물러난다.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대피다. 둘째, 즉각적인 해석을 멈춘다. 그 화가 나 때문이라고 단정하지 않는다. 오늘의 폭발은 오늘의 사건이 아닐 수 있다. 피로, 불안, 외로움, 말하지 못한 서운함이 용암처럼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일 수 있다. 셋째, 진정된 뒤에 다가간다. 화산은 언젠가 멈춘다. 그때 비로소 물을 건네듯 말을 건다. 아까 많이 힘들어 보였어. 해결책보다 이해가 먼저다. 적응이란 참는 것이 아니다. 타이밍을 아는 것이다. 자연을 상대하듯 관계도 존중하는 것이다. 화산을 피한 사람만이 내일을 맞는다. 배우자의 분노를 피한 사람만이 관계를 계속 살아갈 수 있다. 싸우지 않고 넘어간다는 것은 비겁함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가장 오래된 인간의 지혜다.